안녕하세요. 김신정 목사입니다. 사람은 왜 사는 것일까요? 너무 식상해서 오히려 의미 없는 질문이라고 말하실 분들도 계시지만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이라면 근본적으로 가지게 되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려워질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머니, 아버지 왜 저를 낳으셨나요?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왜 저를 이 땅에 보내셨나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벽에 부딪힌 것 같고 절망하게 될 때, 그리고 삶이 너무 무료하거나 공허하게 느껴질 때 우리는 왜 사는가를 묻게 되지만, 어쩌면 이런 질문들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당연히 꼭 해야 되는 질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는 왜 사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의 삶은 그만한 의미와 가치가 있는 것일까요? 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원하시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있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삶의 이유와 목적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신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과 계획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소명이고 그 소명을 발견하는 것이 우리가 왜 사는지에 대한 답이 되고 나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발견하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주신 소명을 알기를 원하고 그 소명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정작 아주 중요한 것을 빠뜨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찾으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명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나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잘하는가? 나는 특기가 무엇인가? 나에게 있는 것은 무엇인가? 등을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에게 주신 소명을 찾으려면 나에게 있는 능력과 환경을 생각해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저도 앞으로 그런 것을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우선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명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왕이 어떤 사람을 불러서 나의 일을 좀 해줘 라고 애매하게 이야기했다고 하면 그 사람은 왕이 정말 나에게 해라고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려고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뭘 잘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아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왕이 어떤 사람인가, 왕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가, 또 어떤 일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왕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를 직접 물어보고 답을 얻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 것 없이 자신의 장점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만 생각한다면 진짜 왕이 하라고 하는 일들을 제대로 찾아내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소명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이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이라면 나에 대해서 집중해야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소명을 찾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제대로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이 사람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명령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소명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소명이 무엇인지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근접할 수 없는 거룩하고 높으신 분이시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상하신 아버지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직접 하나님 앞에 소명을 물어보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그냥 한번 묻고 한번 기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해질 때까지 물을 수 있습니다. 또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소명이 모호해지고 희미해질 때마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우리의 소명을 더욱더 분명히 찾아가고 분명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소명을 따라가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주신 소명을 알기를 원하고 그것을 발견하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찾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시고 직접 하나님 앞에 그 소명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